갑자기 뛰쳐나와서 밥을 먹습니다. 급 배고파졌나봐요. 지금 자꾸 정치 유튜버 그리고 우파 사이트들을 보고 있어요. 제가 보는 우파 채널이 요즘에 안정권님 영상은 필수로 신청하고 팩맨티비, 성재준, 그리고 뭐 정종호, 안, 김정민 박사님, 엄마방송 그 등등 유튜브가 많아요. 지금 뭐 김어준 방송도 한번 봤더니 뭐 앞으로 북미 정상회담이 열릴 것이니 응원해달라. 북한에 대한 적개심이 초등학생들이 오 퍼센트로 줄었다. 이게 좋은 현상이래요. 그만큼 남북관계가 화해하고 발전하고 그리고 빨갱이라는 단어로 사람을 덮어 씌우던 그런 개수작들이 없어진 거라네요. 근데 지금 그들이 원하는 게 진짜 평화일까요? 진정한 평화는 북한 주민들이 굶어 죽지 않고 북한 아이들도 우리가 누리는 자유 누리고 정원이의 그런 호화 생활을 위해서 인민들이 겨우 입에 풀칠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비참하게 살고 윗대가리들만 잘 먹고 잘 사는 북한 김정은의 향락과 사치를 위해서 이천만, 삼천만 국민들이 노예처럼 사는 게 그게 진정한 평화일까요? 평화는 힘을 얻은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. 깡패에게 돈 주고 안 맞는 게 평화가 아니에요. 그리고 왜 중국에게 빌빌댑니까? 중국과 북한에게 왜 빌빌대요? 미국이라는 도, 강한 우방이 있는데? 미국은 삼만 명 넘는 젊은이들이 희생을 해서 우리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준 고마운 국가예요. 고마운 건 고마워할 줄 알아야죠. 근데 그리고 요즘에 지네가 언제 그렇게 나라 생각했다고 반일 감정을 건드려서 유관순 영화가 육이오 그 삼일 운동이 일어난 지 한 백 년 됐나? 그동안 유관순 나온 영화 하나도 없다가 갑자기 유관순 나온 영화 찍어서 반일 감정 건드리고 반일 감정 이용해서 뭐 얻어먹을 게 있으니까 그 짓을 하는 거겠죠? 셀리가 밥을 다 먹었네요. 저는 안정권님과 김어준 그 새끼 한번 붙는 꼴 보고 싶어요. 김어준 그 새끼 분명히 터져. 그 새끼도 안정권, 안정권 방송 보면 쫄리는 거 있을걸? 진짜 안정권 방송, 방송 꼭 봐라. 자좀들아. 평화통일이, 북한에서 말하는 평화가 진짜 평화겠어? 적화통일이지. 이쁜 것들은 기쁨조로 끌려가고 우리 같은 시민들은 아오지 탄광으로 가거나 죽여버리겠지 그냥. 이 나라 위험해. 정말 위험해. 이건 정말 아니야. 종교인들 중에도 종북 성향 가진 사람이 많더라.
내 앞가림도 문제인데 난 정말 분노가 느껴져. 이대로는 안 돼.